오, 너무 시원하다. 이야, 오늘은 평일이라 별로 복잡하지가 않아요. 여기 뭐 주말에나 휴일, 뭐 여기 뭐 여름 되면, 여름에는 뭐 평일도 없죠. 뭐 꽉 차고. 이야, 이거 벌써 음 이제 뭐 더워지기 시작하잖아요. 그렇게 여름인데 여기는 아직 봄 같아요. 공기 너무 좋아. 아, 왜 사람들이 이렇게 대전 근교에 가까운 데 두고 왜 그렇게 멀리 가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막 얼마나 좋아. 이야. 예, 여기 또 어, 사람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디 다녀, 어디 다녀오세요? 동학사예요? 사람 많아요? 없어요? 예. 안녕히 가세요. 예. 여기 다리가 있고, 음, 밑에 계곡물 한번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? 계곡물. 물소리 들리세요? 물 흐르니까 제가, 음, 고향 노래 한 곡 생각나네. 돌담길 돌아서며 또 한 번 보고 징검다리 건너갈 때 뒤돌아보며 서울로 떠나간 사람. 계곡 있고 물 흐르고 이러면요, 음, 되게 마음이 좀 짠해져요. 예, 저도 시골 출신이라. 예, 근데 오늘은 그냥 기분 좋게 그냥 좀 웃고 놀고, 어, 그렇게 하자고요. 어, 위로 또 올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동학사가 저 위에 또 있으니까 한번 가서 또, 예, 음.